윌크의 디저트 이야기. 과자. 안녕하세요. 윌크의 디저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입이 심심할 때 무엇을 드시나요? 다양한 간식이 있지만 가장 많이 먹는 것은 과자가 아닐까요? 달콤한 맛, 짭짤한 맛, 매콤한 맛까지. 맛도 모양도 다양한 바삭바삭 과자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먼 옛날 중국 송나라는 금나라와 잦은 전쟁으로 인해 백성들은 굶어 죽거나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잦았습니다. 그러던 중 악비라는 장군이 송나라의 군대를 지휘하게 되었고 금나라와 전쟁에서 매번 승리하게 됩니다. 덕분에 악비 장군의 명성은 나날이 높아졌고 재상 진회는 그런 악비 장군을 시기하게 되었습니다.
고작 전쟁에서 승리한 것으로 잘난 체 하기는 악비 녀석 곧 피눈물을 흘리게 될 것이야. 전하, 악비 장군이 반란을 꾸미고 있다고 하옵니다. 무엇이라?
악비를 시기한 진회는 그를 끌어내리기 위해 거짓 모함을 하였고 악비는 진회의 계략에 빠져 옥에 갇히게 됩니다.
죽기 전에 할 말이 있느냐?
나의 결백한 마음은 하늘의 태양처럼 밝을 것이다.
당장 처형해라!
결국 악비는 누명을 쓰고 처형당하게 되고 악비 장군이 사라지자 금나라는 송나라를 다시 공격하게 됩니다.
이제 금나라 병사들은 누가 막는단 말인가?
악비님을 모함한 진회를 용서할 수 없어.
송나라 백성들은 모두 진회를 미워하게 되었고 화가 난 백성들은 밀가루 반죽을 진회 모양으로 만들어 반죽을 때린 후 기름에 튀겨 튀김으로 만들어 먹어버리죠. 이때 진회를 본따 만든 과자를 유작회라고 불렀는데 이는 기름에 튀긴 진회라는 뜻으로 오늘날 중국의 대표 과자인 여우타오의 유래가 됩니다. 으, 화가 난 백성들의 심정이 이해가 되네요. 남을 질투하여 해코지하면 자신에게 더 큰 화살이 되어 돌아온다는 사실, 여러분도 명심하세요. 그럼 오늘의 디저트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